시대가 변함에 따라 사회가 요구하는 능력은 달라져 왔습니다. 수렵이나 농사가 핵심 산업이던 시절에는 동체시력이나 강인한 체력과 부지런함이 최고의 능력으로 인정받았고, 인터넷이 도입된 이후로는 정보를 빠르게 수집하고 처리하는 사람을 최고의 능력자로 인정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선 지금은 디지털 문해력, 창의력과 융합적 사고, 공감과 소통이라는 새로운 능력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예수께서 일으키신 수많은 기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귀족이나 고위 공무원들도 있었지만 바리새인과 같은 권력자가 두려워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만약 자신에게 있는 신앙을 고백하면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해 직업과 인맥, 모든 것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나 바울처럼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새로운 능력입니다. 그 믿음을 당당하게 고백하는 당신이야말로 하나님 나라가 필요로 하는 능력자입니다.